시월 이십팔일 월요일 아침, 오늘의 성공 키워드는 친구. 친구를 현명하게 선택하라. 살면서 당신은 모든 만남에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. 어떤 사람은 당신을 시험할 것이고, 또 어떤 사람은 당신을 이용할 것이며, 또 다른 사람은 당신에게 가르침을 줄 것이다. 하지만 그 누구보다도 중요한 사람은 당신 내면으로부터 최고의 것을 이끌어내주는 사람일 것이다. 우리는 가장 친한 다섯 친구의 결합체라는 격언이 있습니다. 이 말은 진실입니다. 친구들은 당신을 고양시킬 수도 있고 끌어내릴 수도 있습니다. 같은 사람들과 어느 정도 시간을 보내다 보면 그들의 습관이 당신에게 옮겨 붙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. 한때 받아들이기 힘들었던 것조차 얼마 지나지 않아 아무렇지도 않는 것으로 변해버린답니다. 당신에게 지속적으로 고통이나 불편함을 초래하는 친구, 그리고 지인은 이를 준비를 하고 그를 떠나보내는 것을 꺼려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진정한 친구들을 소중히 여겨야 할 것입니다. 인생의 커다란 사건들은 진정한 친구가 누구인지 드러내 준답니다. 당신이 보물처럼 소중히 여겨야 하는 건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.